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JTV 여덟 시 뉴스입니다. 올해로 열 번째인 한우랑 사과랑 축제 이틀째를 맞이해서 나들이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청정 장수의 사과를 직접 따서 맛보고 한우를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권대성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파란 하늘 아래 붉게 익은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보기만 해도 탐스러운 사과, 수확 체험에 나선 관광객들이 구슬땀을 흘립니다. 그래도 쏠쏠한 재미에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저거 크다! 뭐? 저거 크. 아래 거 닦아?
장수 사과는 일교차가 큰 고지대에서 자라 당도가 다른 지역 사과보다 높습니다. 평소 사 먹기만 하던 장수 사과를 함께 따보는 가족들. 가족 간의 사랑이 커지고 아이들은 수확의 기쁨도 배우는 산 교육장입니다.
일단은 저희가 먹기만 했죠. 사과가 어떻게 달려 있거나 이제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눈으로 보고 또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최고 등급의 장수 한우 고기를 평균 삼십 퍼센트 싸게 사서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는 시식장. 고소한 냄새에 군침이 절로 돕니다. 장수 한우는 담백한 맛이 일품입니다. 덕분에 모처럼 함께하는 가족 나들이의 즐거움이 두 배가 됩니다.
가족들도 와서 같이 시간을 보내기 아주 좋습니다. 아, 아주 좋죠. 뭐, 이 소문이 난 장수 한우고요. 아, 먹어보니까 또 맛이 좋습니다.
어제 개막해 이틀째를 맞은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장에는 아침부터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지난해보다 한층 풍성해진 예순네 가지의 프로그램이 준비돼 축제의 흥겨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올해 열 번째로 삼 년 연속 전라북도 최우수 축제로 선정된 장수 한우랑 사과랑 축제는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JTV 뉴스 권대성입니다.
남부시장 청년몰에 이어서 전주 신중앙시장에도 빈 점포를 활용한 청춘 밀당이라는 식당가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 청년들이 운영하는 식당을 통해서 다양한 연령층의 고객들이 유입되면서 시장에도 조금씩 생기가 돌고 있다고 합니다. 이승환 기자입니다.
점심시간이 다가오면서 구희철 씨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구 씨는 지난 오월 청년 창업 지원 사업을 통해 신중앙시장 내 청년몰인 청춘 밀당의 가게를 열었습니다. 조리, 서빙, 설거지까지 혼자 하는 일이라 종일 눈코 뜰 새가 없지만 내 가게를 운영한다는 보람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찾아주시는 고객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맛에 어떻게 보면은 이 일을 한다고 생각을 많이 갖고 있어요.
김용태 씨도 처음에는 시장에서 식당이 잘 될까 걱정했지만 이제는 꾸준히 입소문이 나면서 자신의 결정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족 단위라든지 관광객들이라든지 많이 이제 유입이 돼서 저희가 처음보다는 지금 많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청춘밀당은 시장 내 빈점포를 활용한 청년몰. 열 명의 청년 사장들이 제각기 다양한 메뉴를 선보이자 손님도 시장 주변 이십, 삼십 대 직장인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있다는 게 참 매력적 같습니다. 여기 공구거리여가지고 먹는 게 다 이제 한정돼 있는데 지금 오늘도 베트남 국수처럼 특이한 것도 먹을 수 있고.
청춘 밀당이 문을 연 지 넉 달째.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지만 새로운 고객이 들어오면서 시장에도 생기가 돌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새로운 고객들이 유입을 하는 단계고요. 그 고객들이 또 가족 단위로 또 장보기를 하게 되고 고객들도 좀 젊어지면서 고객들이 이제 많이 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이 되는 거죠.
중소기업청과 전주시는 청년몰이 전통시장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고 보고 전주 서부시장에도 추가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JTV 뉴스 이승환입니다.
인삼이 몸에 좋다는 사실 누구나 알고 계실 텐데요. 인삼을 먹으면 스트레스가 완화되고 수면의 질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송창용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
진안은 전국 인삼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최대 생산지입니다. 인삼에는 면역력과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는 사포닌 성분이 많습니다. 국립원예특작과학원과 경희대학교가 인삼의 또 다른 효능을 확인했습니다. 칠십 명을 두 그룹으로 나눠 한 그룹에게 석 달 동안 하루 삼 그램의 인삼 분말을 먹였더니 대조군에 비해 불안감이 무려 사십팔 점 일 퍼센트나 감소하는 등 긴장 완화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연구, 연구 결과들로 보아서 인삼이 어떤 정상인의 스트레스 반응, 특히 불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완화시켜주고 우울감에 효과가 있고.
또 잠을 충분히 자는지 보여주는 피츠버그 수면의 질 척도가 십삼 점 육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말려놓은 상태는 좀 더 보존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그, 어, 오랫동안 이용을 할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백삼일보다도 수산보다 활용성이 높지 않을까.
인삼이 스트레스로 인한 불안과 우울, 수면장애 등의 반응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국립원예특작과학원은 이번 연구 결과를 활용해 긴장을 완화하는 새로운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JTV 뉴스 송창용입니다.
아시아 청년 작가들의 신선한 상상력을 느낄 수 있는 전시회가 열립니다. 국립민속국악원의 창극 공연과 이 시대 청년들의 고민을 소리로 풀어낸 젊은 소리꾼들의 공연 소식도 준비했습니다. 문화가 소식 하원호 기자입니다.
마치 닭장처럼 다닥다닥 붙어있는 삶의 공간들. 작가는 빈민가의 아파트를 소재로 전쟁의 상흔이 가시지 않은 베트남의 오늘을 보여줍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아시아 열네 개 나라의 젊은 작가 서른여섯 명의 정직하면서도 치열한 작품 세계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시아 현대미술전 같은 경우는 우리의 시선에서 보는 아시아의 예술적인 면목들을 그대로 드러내는 아주 솔직한 전시고요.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난 사람들.
이야기의 주인공 봉금이는 대학을 졸업했지만 변변한 직장도 없이 학자금 대출만 떠안고 있는 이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젊은 소리꾼 송봉금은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근거 없는 희망보다 공감과 위로의 무대를 선물합니다.
어떤 청년들의 신세 한탄이 아니고 그냥 현재를 기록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이었으면 좋겠고.
자, 자, 이제 한국 창극계의 주인공!
국립민속국악원이 이 년간 준비한 브랜드 창극 나운규 아리랑을 무대에 올립니다. 실존 인물 나운규와 그의 대표작인 영화 아리랑을 통해 한 예술가의 고뇌와 슬픔, 좌절과 희망을 보여줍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국민의당 전북도당이 내년 대선과 내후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매달 당비를 내는 권리당원 모집에 나섰습니다. 국민의당 전북도당은 오늘 전주와 익산, 군산 등에서 시민들에게 당원 가입을 요청했습니다. 국민의당은 현재 만 천 명인 전북의 권리당원의 수를 최대 오만 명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또 조직을 강화하기 위해서 청년과 노인, 장애인 등 위원회를 구성하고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특별위원회도 꾸리기로 했습니다. 도내 다문화 학생들의 수가 꾸준히 증가해서 올해 오천오백 명을 넘었습니다. 전북교육청에 따르면 올해 초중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다문화 학생은 오천오백육십 명으로 일 년 전보다 십칠 점 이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다문화 학생의 수는 이천십이 년 조사 이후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국내에서 출생한 다문화 학생의 증가가 가장 큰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다문화 학생 부모의 출신 국적으로는 베트남이 이십칠 퍼센트로 가장 많고 필리핀과 중국, 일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전주시의 자체 수입액은 늘고 부채액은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주시는 지난해 지방세와 세외 수입 등 자체 수입액이 오천이백구십일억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오백오십팔억 원이 늘었고 부채액은 천칠백팔십칠억 원으로 사십오억 원이 줄었다고 밝혔습니다. 전주시의 자세한 재정 운영 상황은 시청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전북에서는 처음으로 전주시 청년 통계를 개발해서 전주시의 관련 정책에 활용됩니다. 호남지방통계청이 지난 이월 전주시와의 협약을 통해서 개발한 청년 통계는 전주 지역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사이의 청년들의 인구와 주택, 복지와 고용, 그리고 건강 등 다섯 개 분야로 나뉘어서 이 년 주기로 제공됩니다. 전주시는 이 통계를 청년들의 일자리 지원과 질병 예방사업 관련 정책을 수립하는 데 활용할 계획입니다. 군산국제여객부두가 소형 화물 주들로부터 외면받고 있습니다. 군산국제여객부두 소형 화물 물동량은 지난 이천구 년 백사 티유에서 이천십 년 칠십 티유, 이천십일 년 십사 티유로 계속 감소하다가 이천십이 년부터 완전히 끊겼습니다. 군산해양수산청은 소형 화물주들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소량의 화물만을 취급하는 다른 지역의 부두로 옮겨갔기 때문으로 분석했습니다. 이천십육 태권도의 날 기념식이 오늘 무주 태권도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리우올림픽 태권도 금메달리스트인 김소희 선수를 비롯한 국가대표 선수단과 국내외 태권도 단체 관계자 팔백 명이 참석해서 태권도의 날을 기념하고 이천십칠 무주 세계 태권도 선수권 대회 성공 개최를 기원했습니다. 태권도의 날은 태권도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지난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사일을 기념해서 구월 사일로 정해졌습니다. 날씨입니다. 전라북도는 내일 구름이 많겠습니다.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후부터 밤 사이에 동부 내륙에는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이 도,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에서 삼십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가끔 구름이 많겠고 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이십구 도로 평년과 비슷한 분포를 보이겠습니다.